이거는 그냥 이렇게, 예, 고구마, 감자, 옥수수. 이연복 셰프님께서 칠 대 이 대 일로 하래요. 이 상태에서 그대로 둬야 돼요. 그래서 물만 뜨고 앙금이 가라앉을 정도로, 네, 그래서 물만 버릴 겁니다. 정성으로 만드는 음식, 그게 바로 탕수육입니다. 네, 여러분들. 이러니까 그죠? 집에서 탕수육 잘 안 해먹죠. 네, 손이 많이 가니까 그죠? 짜잔. <laughs> 여기 보시면은 물이 떠 있고요. 예. 자, 이제 그 전분 가루가 가라앉잖아요. 예. 근데 이제 물만 버리면 됩니다. 이야, 야, 드디어. <laughs> 야, 제피오가, 예, 처음으로, 우와, 예, 탕수육 요리에. 야, 신기하다. 두 번 튀길 거예요. 예, 한 번 이렇게 하고 나서 한 번 더. 찬 공기를 좀 쐬어주고 다시 들어가. 두 번째 튀긴 거는 색깔이 다르네요. 자, 다음 분. 야, 이거는 와. 자, 예, 맛을 보죠. 어, 예. 어, 바삭바삭. 음. 지금껏 했던 요리 중에 가장 최상. 넓게 붓고, 넓게 붓고, 그 다음에 빠르게 젓고, 끝. 우와, 헉, 여러분들 이거 보셨어요? 우와, 우와, 걸쭉. 오, 신기하다. 헉, 대박. 그 다음 불 끄고. 오, 걸, 이 걸쭉한 거 봐. 우와. <laughs> 이야. 우와. 부먹 좋아하십니까? 찍먹 좋아하십니까? 네. 찍먹 한번 해볼까요? 찍먹. 음, 음, 끝났어요. 아. 자, 새우 찍먹. 야, 이거 뭐 말 필요 없네. 음. 그 어려운 걸 제피오가 해내네요. 자, 오늘 탕수육 요리 완성! 예.
자, 예, 만드는 과정이 조금, 예, 번거롭긴 했어도 맛은 있습니다. 예. 음, 감사합니다.